2학년 2학기 뿌나벨 시작합니다. 합동인 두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그럼 길이를 좀 써볼게요. 여기를 6이라고 똑같이 쓰고, 요것도 3이라고 쓰고, 요것도 3이라고 쓰고, 여기도 3이라고 쓰고, 그러면 나머지니까 여기가 3이라고 쓰고, 합동인 걸 좀 활용하고 싶어서요. 자, 다 썼어요. 이제 넓이비를 구하래요. 넓이비. 그러면 하나만 해봅시다. 하나. 이렇게 B에서부터 D까지 딱 연결해. 딱 하나만 해보면 삼각형 BCD 하고요. 삼각형 BCE하고의 합동이 보입니다. 합동 조건은 SAS가 될 것 같네요. 끼인각이 같잖아요. 왜냐, 여기가 이게 120도인데 여기도 120도잖아요. 그럼 나머지도 120도겠지 뭐. 그러면 6하고 3 끼인각 같죠? 그래서 합동이니까 합동이면 넓이가 같겠죠. 넓이가 같은 상황을 써보면 여기다가 넓이를 얘를 S라고 한번 해볼게요. BCD의 넓이. 이 녀석들을 다 S로 놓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S네요. 자, 그런데 보면 여기 지금 길이가 같다. 그쵸? 그러면 삼각형 요렇게 돼 있는 삼각형 보이시죠? 예, 요 녀석에서 밑변이 딱 2등분 돼 있잖아요. 그쵸? 밑변이 넓이를 결정하니까 여기도 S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사각형 보시면 BCD가 2분의 1이잖아요. 누구의? A, B, C, D에. 그러니까 나머지 부분 여기도 S. 그랬는데 여기가 2S. 합동이면 넓이 같으니까. 아, 그럼 나왔네요. 사각형 A, B, C, D는 2S. 사각형 B, E, F, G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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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S 해서 총 5S입니다. 그러면 2S 대 5S를 구하면 정답은 2대 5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